지금부터 본교 임선희 교장선생님으로부터 신입생 입학허가가 있겠습니다.
2020학년도 광양용강초등학교 제1학년 신입생 남자 39명, 여자 54명, 개 93명의 입학을 허가합니다. 광양용강초등학교장 임선희. 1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예쁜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서 축하해주면 더 좋을 텐데 영상으로 전하게 되어 조금 아쉽네요. 학교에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불편하고 답답해도 조금만 참고 기다리면 곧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온라인 개학을 맞이하는 여러분에게 교장 선생님이 세 가지 부탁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코로나 예방수칙 잘 지키기예요. 자주 손도 씻고 마스크 착용하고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 가지 않고 기침할 때 손으로 가리고 하기, 이렇게 예방수칙 잘 지키고, 두 번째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입니다. 저녁에 늦게 자면 아침에 늦잠을 자기 때문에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바른 자세로 앉아서 공부하기인데, 공부할 때는 자세를 바르게 하고 옷도 단정히 입고 앉아서 하기 바랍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잘 지켜주기 바라고요. 그리고 학부모님 반갑습니다. 가정에서 자녀들 돌보느라 수고 많으십니다. 온라인 개학을 맞이하여 우리 1학년은 EBS 교육방송과 선생님들이 주시는 교육자료로 공부할 건데 학부모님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할 겁니다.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1학년의 입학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길 바랄게요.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광양용강초 교감 유현숙입니다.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만나 뵙게 돼서 아주 특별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가정에서 여러 가지로 학생들 돌보시느라고 학부모님들, 학생들 고생 많이 하고 계십니다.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2020학년도를 맞이하여 다른 학교로 가신 선생님과 새롭게 저희 학교에 오신 선생님들에 대해서 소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전하신 선생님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학교에서 교무부장을 맡았던 임기하 선생님께서는 옥곡초등학교로 영전하셨습니다. 양은주 선생님 완도중앙초, 백경자 선생님 완도 중앙초, 이병재 선생님 가거도 초등학교, 오길진 선생님 광양 중진초, 김대성 선생님 광양 중진초, 유표숙 선생님 광양 백운초, 심자영 보건선생님께서는 순천 왕지초등학교로 영전하셨습니다. 이어서 올해 우리 학교로 새로 오신 선생님들에 대해서 소개 말씀드리겠습니다. 권지혜 선생님은 광양 마로초등학교에서 오셨습니다. 권광은 선생님 광양 마로초에서 오셨고, 윤영희 선생님 광양 덕래초등학교에서 오셨습니다. 박동진 선생님 봉광초에서 오셨고, 신항식 선생님 옥룡초등학교에서 오셨습니다. 최혜신 선생님은 광영초에서 오셨고, 정수미 선생님 광양 마동초등학교에서 오셨습니다. 김상석 선생님은 광양 백운초에서 오셨고, 정환샘 선생님 도화초에서 오셨습니다. 새롭게 이다민 선생님께서 신규 교사로 발령받아 오셨습니다. 이상 전임 및 전출교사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교 담임 선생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학년 1반 홍진영 선생님, 1학년 2반 윤여명 선생님, 1학년 3반 정정란 선생님, 1학년 4반 박명자 선생님이십니다. 2학년 1반 양정숙 선생님, 2학년 2반 황순아 선생님, 2학년 3반 정수미 선생님, 2학년 4반 신왕식 선생님, 2학년 5반 윤영희 선생님, 3학년 1반 박경아 선생님, 3학년 2반 오승필 선생님, 3학년 3반 김도희 선생님, 3학년 4반 박동진 선생님, 4학년 1반 신승은 선생님, 4학년 2반 권광은 선생님, 4학년 3반 방인복 선생님, 4학년 4반 김채령 선생님, 5학년 1반 김상석 선생님, 5학년 2반 김재옥 선생님, 5학년 3반 이정주 선생님, 5학년 4반 배지수 선생님, 6학년 1반 김정현 선생님, 6학년 2반 우정현 선생님, 6학년 3반 이다민 선생님, 6학년 4반 김세라 선생님. 다음은 교담 선생님이십니다. 6학년 과학교담 신준수 선생님, 4, 5학년 과학교담 김충량 선생님, 5, 6학년 체육교담 조다름 선생님, 3, 4학년 스포츠 강사 이혜진 선생님, 3, 5학년 영어교담 정혜숙 선생님, 4, 6학년 영어회화 전문 강사 정덕영 선생님, 수석교사 박미경 선생님이시고요. 다음은 보경교사 정한샘 선생님, 영양교사 양지미 선생님, 조리사 오순희 선생님, 특수교사 문혜선 선생님, 특수실무사 백현아 선생님이십니다. 상담사 민진아 선생님, 보결지원강사 임용희 선생님, 교미행정사 김미경, 정수연 선생님. 다음은 행정실 선생님들이십니다. 행정실장 김상부 선생님, 박영주 주무관님, 송길수 주무관님, 정경석 주무관님, 미아원 정은숙 선생님, 배움터 지킴이 조현찬 선생님, 야간 경비 박춘기 선생님, 돌봄 전담사 이연옥, 강조영 선생님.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양용강초등학교 교무부장 신준수입니다. 4월 16일과 20일부터 시작되는 원격 수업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시작되는 원격 수업은 출석 등교시까지 진행되게 됩니다. 원격 수업은 일주일에 1, 2학년은 23시간, 3, 4학년은 26시간, 5, 6학년은 29시간까지 인정이 됩니다. 수업 시간은 학교 등교 수업 시간과 준해서 기본적으로 40분씩 운영이 됩니다. 학년별로는 1, 2학년의 경우는 학습 꾸러미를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EBS 및 e학습터 컨텐츠를 학습한 후 학습 꾸러미를 해결하게 됩니다. 주별로 학생들이 학습한 학습 꾸러미를 수합하고 중간중간에 담임 선생님들께서 확인하고 학습 도움이나 안내를 해주시겠습니다. 안내사항 등은 하이클래스 등을 통해 제공됩니다. 3, 4학년은 EBS 컨텐츠를 통해 클래스팅 퀴즈앤 및 클래스 러닝을 통해 차시별 과제 제출 및 문제 해결을 하고 해결한 문제에 대해 담임 선생님들께서 지도와 안내사항을 말씀해 주실 계획입니다. 5, 6학년은 EBS 컨텐츠를 신청하고 5학년은 구글 클래스룸과 클래스팅으로, 6학년은 클래스팅을 활용하여 과제를 제시하고 담임 선생님께서 확인해 주시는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평가의 경우는 제출한 과제에 대해서는 생활기록부 등에 반영하지 않고 출석 등교 후에 평가하게 됩니다. 출석은 전화, 메신저, SNS, 하이클래스, 클래스팅, 과제 제출 여부를 활용하여 일주일 단위로 체크합니다. 추후에 과제 제출 또는 출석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제출하면 출석으로 인정되며 출결은 출석과 결석으로만 확인합니다. 그리고 원격 수업에 참가할 때는 꼭 출석 수업과 같이 생각하고 단정한 용모, 옷차림, 수업 태도를 갖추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와 각 담임 선생님이 보내주신 안내장 내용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